하온아, 오늘은 우리 하온이가 세례를 받는 날이야. 엄마 아빠처럼 부족한 사람들에게 하온이같이 예쁘고 착한 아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 하온이는 엄마 아빠에게 있어서 가장 큰 선물이야. 하온아, 엄마 아빠가 자기 전에 읽어주는 책에 있는 내용처럼 우리 하온이가 행복할 때나 슬플 때나 심술을 부릴 때나 말썽을 부릴 때도 엄마 아빠는 언제나 하온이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랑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이런 엄마 아빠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하나님께서 하온이를 너무 사랑한다는 사실이야.
오?
하나님은 우리 하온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온이를 알고 계셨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온이가 태어난 거야. 우리 하온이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하온이가 깊이 알고 감사할 수 있다면 엄마 아빠는 그보다 더 기쁠 수 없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성경 말씀처럼 우리 하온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선다면 하온이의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께서 깊이 간섭하셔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엄마 아빠는 굳게 믿는단다. 우리 하온이가 하나님의 사랑과 엄마 아빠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서 모세처럼 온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길 바란다. 우리 하온이 첫 세례를 다시 한번 축하해. God bless you. I love you.